쿠데타는 기존의 권력을 무력이나 비합법적인 수단을 통해 급격하게 전복하려는 정치적 행위를 의미합니다. 주로 군부나 소수의 엘리트 집단이 주도하며 정권을 빠르게 장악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프랑스어로 국가에 대한 타격이라는 뜻의 쿠데타에서 유래한 이 용어는 대중적 지지보다는 기습적이고 조직적인 힘을 통해 권력을 빼앗는 데 중점을 둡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1973년 칠레 쿠데타가 있습니다. 당시 아우구스토 피노체트 장군이 이끄는 군부가 살바도르 아옌데 대통령의 사회주의 정부를 전복하고 군사정권을 수립했습니다. 혁명은 기존의 사회, 정치, 경제 체제를 근본적으로 바꾸려는 대중적이고 급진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혁명은 일반적으로 대규모 민중이 주도하고 체제의 전면적인 개혁을 목표로 합니다. 1789년 프랑스 혁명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프랑스 혁명은 앙시앵 레짐의 부당함에 대한 불만과 계몽주의 사상, 경제적 위기 등이 결합되면서 일어난 사건으로 절대왕정이 무너지고 자유, 평등, 박애를 기치로 한 근대 민주주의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1917년 러시아 혁명도 중요한 예시로 볼셰비키가 주도한 혁명은 차르 체제를 무너뜨리고 공산주의 국가를 건설했습니다. 반란은 특정 집단이 권력에 저항하거나 반대하여 무력으로 봉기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반란은 혁명이나 쿠데타와 달리 반드시 정권 교체를 목표로 하지 않을 수 있으며 국지적이고 자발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스파르타쿠스의 반란이 있습니다. 기원전 73년 로마 제국의 노예였던 스파르타쿠스가 중심이 되어 일어난 반란으로 노예들이 자유를 되찾기 위해 로마에 저항한 사건입니다. 또한 19세기 청나라에서 일어난 태평천국의 난도 반란의 사례로 홍수전이 주도하여 청나라의 부패에 저항하며 새로운 천국 건설을 꿈꾸었던 대규모 민중운동이었습니다. 정변은 혁명이나 쿠데타와 같은 비합법적 수단을 통해 발생하는 정치상의 큰 변동을 의미합니다. 정변은 종종 군부나 정치 엘리트들이 주도하며 폭력적일 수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규모가 제한적이거나 비군사적인 경우도 존재합니다. 정변은 체제 전복이나 권력 장악을 목표로 하지만 혁명처럼 사회의 근본적 변화나 대중적 지지를 기반으로 하지 않는다는 특징을 가집니다. 1936년 스페인 정변은 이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당시 스페인에서는 군부가 공화국 정부를 전복하려는 시도로 정변을 일으켰으며 이는 결국 스페인 내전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사건에서 정변은 군사적 형태를 띠었지만 대중적 참여보다는 군부와 정치 엘리트들 간의 권력 다툼에 가까운 성격을 보였습니다. 한편 1960년대 일본에서의 자유민권 운동 탄압 과정은 폭력적이거나 군사적 수단은 아니었지만 메이지 정부가 정치적 압박과 비합법적인 방법으로 정치 세력을 억누르려 했다는 점에서 정변의 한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정변이 단순히 군사적 쿠데타에만 국한되지 않고 정치적 음모나 조작을 통해 권력 변동을 꾀하는 경우도 포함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즉, 쿠데타는 정변의 하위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정변이 군사적, 정치적, 음모적 수단을 모두 포함하는 포괄적 개념이라면 쿠데타는 주로 군사력을 사용하여 정권을 기습적으로 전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쿠데타는 대개 군부가 주도하며 기습적이고 신속하게 이루어져 권력을 장악하는 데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이는 쿠데타가 주로 소수의 조직된 군사 세력에 의해 실행된다는 점에서 정변 중에서도 특별히 무력에 의존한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쿠데타는 정변의 일종이지만 모든 정변이 쿠데타인 것은 아닙니다. 정변은 정치적 수단과 다양한 형태를 포함할 수 있는 반면 쿠데타는 무력적이고 군사적 수단이 강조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상 쿠데타와 혁명, 반란, 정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